만물이 소생하는 봄, 봄이 되면 온갖 만물들이 생명을 움트게 하지요. 우리 집마당. 우와, 민들레도 있고요, 순박이도 있고요, 음, 아, 화살나무도 있고요. 우와, 왕보리수, 왕보리수입니다. 오가피나무가 새순을 트기 시작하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새순을 돋는 요 녀석, 얘는 누구일까요? 왕고들빼기입니다. 왕고들빼기. 지금 이렇게 새순을 트는데 벌써 뿌리가 이렇게 굵어요. 뿌리가 이렇게 굵은 것은 작년 늦가을에 발화를 하여 싹이 돋지는 않았지만서도 뿌리가 굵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비하게 자라지요. 왕고들빼기. 왕고들빼기 산삼의 뿌리 형태를 닮았다고 하여 산삼보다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하기도 하고, 산삼은 물러거라, 인삼도 물러거라, 야생초의 왕, 정력왕, 약용식물 왕고들빼기입니다. 사포닌, 이눌린 성분이 풍부한 것으로 천연 인슐린 혈당 조절에 아주 뛰어난 것이지요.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식이섬유의 일종인 풍부한 이눌린은 천연 인슐린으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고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아주 좋은 것이지요. 왕고들빼기의 하얀 진액, 잎을 뜯어보면 하얀 진액이 엄청 풍부하게 나오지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베타카로틴으로 항암작용이 뛰어난 것으로 암세포의 증식 전이를 억제하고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 여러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진한 사포닌 성분은 면역력 증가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왕고들빼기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먹었더니 알 수 없는 무기력증, 만성피로가 십 년 동안 지속되었던 것이 회복되었다는 사례자가 있기도 한 것이지요. 간 건강에 도움, 남성 정력에 도움, 스트레스, 만성피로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왕고들빼기 이른 봄 전초를 채취하여 나물로 먹을 수 있고 김치를 담가 먹을 수 있으며 여름에 싱싱한 잎을 나물로, 쌈으로, 김치로 말려서 달인 약차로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왕고들빼기 어린 시절 시골에서는 토끼를 많이 키웠는데 토끼는 습에 약하여 여름의 장마철이면 많이 죽게 되는데 그 전에 토끼의 면역력을 키워주어야겠지요. 길가에 왕고들빼기 순만 보면 한아름씩 채취하여 토끼에게 갖다 주셨던 아버지. 그래서 우리 집 토끼는 다른 집 토끼들보다 건강하고 여름을 잘 견디었던 것 같아요. 왕고들빼기 싱싱한 순을 채취하면 진한 사포닉 성분으로 옷이 검게 변합니다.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고 왕고들빼기 잎을 채취하시던 아버지, 엄마는 조심하라고 성화를 하지만서도 너무 풍부한 사포닉 성분은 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었지요. 왕고들빼기 이른 봄의 전초를 뿌리째 채취하여 나물로 먹을 수 있고 김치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오늘 왕고들빼기 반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왕고들빼기 조금 채취하여 손질한 것입니다. 칼로 긁어 씻고 씻은 거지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산삼을 닮은 것도 있고 이렇게 올록볼록 크답니다. 잘 손질한 왕고들빼기 요대로 초고추장을 넣고 무쳐도 맛있고 건강한 반찬이 됩니다. 너무 쓴 것이 싫다면 끓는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여도 맛난 왕고들빼기 무침이 되는 것이지요. 개인의 식성에 따라 생으로 쓴 것을 좋아한다면 그대로, 조금 쓴 것이 싫다 그러면 삶아서 하루 정도 찬물에 우리면 쓴맛이 많이 가시겠지요. 오늘 어떻게 해서 먹어볼까요? 요대로 초고추장, 초고추장 무쳐서 먹어볼까요? 초고추장입니다. 초고추장 찍어서 음, 쌉싸름합니다. 요 쌉싸름한 맛에 먹는 것이지요. 음, 음, 쌉싸름한데? 먹을만 하네요. 무치는 것도 귀찮다. 이렇게 초고추장 찍어 먹어도 되고 잎 쌈 싸 먹으면 맛있겠지요? 음, 음, 먹을만 해요. 다음에는 조금 더 넉넉하게 채취하여 김치를 만들어 보아야겠어요. 어떤 걸 해서 먹어도 좋은 것이랍니다. 왕고들빼기 정말 좋아요. 오늘은 왕고들빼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